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뭐 기다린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한 네 시간 잡고 이제 이어서 한, 한 시간 넘게 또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영애 선생님은 낙타인데 낙타?
자, 이, 이 인형이 뭐예요? 지금 준비하신 거?
곰입니다.
네, 준비하신 게 어떤, 어떤 의미인가요? 이건 누구한테 주실 건가요?
우리 몽골에 화상으로 손가락 화상 입었던 우리 락바라는 다섯 살 먹은 남자아이가 있는데요.
네네. 네네. 네 살? 네네.
걔가 어, 작년에 왔을 때 인연이 돼서 알게 됐는데 그때 사정 때문에 저희가 몽골에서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있는 선생님들이 같이 이제 다 노력을 하셔가지고 경기도 의사회 주최로 해서 성 빈센트 병원에서 걔를 이제 초대해서 수술을 다 이제 맞춰줬죠.
음, 음.
그래서 얘가 지금 잘 회복이 돼서 이제 오늘 저희가 또 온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공항까지 나와가지고 저희를 지금 대-, 맞아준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리 락바 생각나서 조그마한 이제 선물을 준비해 왔습니다.
아, 네. 네네. 작년에 이 년이 돼서 어, 한국에서 무난히 수술받고 지금 완쾌가 됐고, 어, 그래서 오늘 드디어 보는 날이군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선물을 이렇게 짠 모자랑 어, 선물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이따가 한번 또 상봉의 모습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자, 선수술을 한국에서 무사히 받았던 친구인데, 이야,
아, 이거 태영이 살았어. 어?
자, 드디어 만났네요. 자, 손가락 어디, 어디, 어, 깔끔한데? 손바닥에.
줄여야 되겠다. 락바, 아유. 야, 이게.
자, 한국에서 무사히 수술 받고 다시 자, 일상생활 하고 있는 우리 빠. 야, 아, 아버지네. 자, 드디어 상봉을 했습니다. 화상으로 손을 이렇게 크게 다쳤는데 이렇게 또 한국에 와서 무사히 수술받고 그걸 도움을 주신 바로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다 같이 이렇게 사진 찍습니다. 자, 부모님들이 에, 우리를 또 다 초대를 또 합니다. 이 같이 온 의료봉사단. 야, 반갑습니다. 네, 서로 이렇게 소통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반가워하는 모습 덕분에 잘 치료받았다고 이렇게 또 합니다. 또 감동적이네요. 네.
오케이.
<laughs> 손은 괜찮나?
아빠, 어우, 잘 펴요. 잘 됐어요, 수술.
어디 손 어디 부위가? 이 손이었어요?
예, 양손.
양손 다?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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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빠 이렇게 해주세요.
어, 어.
짠. 너무 잘 됐죠.
어, 손 완전히 다 쫙 펴는 거야.
어, 야, good.
예.
이렇게, 예.
이쪽은 how about, 아.
여기 여기 여기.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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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에는 아예 이랬어요.
예. 어, 완전히 펴요.
아, 예, 예, 예.
아니, 전에 어땠다고요?
예. 전에는 이랬어요.
완전히 완전히
아, 이랬는데, 아, 어,
못 피고. 이거를 선생님이 다 이렇게 성형까지. 볼 때마다 이런 거 자랑해.
아,
우리 예. 자기 펴졌다.
예. 어, 어, 한국과 몽골의 의료의 교라, 이제 교류가 훨씬 더 잘 될 것 같아. 축하드립니다. See you, see you tomorrow.
네, next time.
잘생겼어, 아주.
여기 있어요. 네. <laughs>